국민의힘이 MBC 뉴스데스크를 상대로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방송심의를 신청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MBC가 무슨 짓을 했는지 들으시면 정말 맛이 가도 한참 갔구나, 민주당 성향 좌빨 유튜브 수준으로 공영방송 MBC가 나락의 길을 가고 있구나 직감하실 텐데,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 소식을 보도하면서 MBC 뉴스데스크는 뉴스를 시작하자마자 앵커가 오늘 많이 어이없고 황당하고 답답하셨을 것 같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대통령이 환한 미소로 주먹을 쥐고 손을 흔들며 버젓이 거리를 활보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라면서 오늘 많이 어이없고 황당하고 답답하셨을 것 같습니다. 라는 사족을 달기도 했습니다. 마치 전 국민이 모두 크게 분노하고 있는 것처럼 여론을 왜곡하면서 윤 대통령의 석방이 부당한 것처럼 보이게 했다라는 것이죠.